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3월부터 전원군 전원교회 주일학교 주임을 맡게 된 산만가정 다께우치 히로코라고 합니다. 이 귀한 특별정성 기도회 시간에 간증을 할 수 있게 허락해 주신 하늘 부모님, 참부모님께 감사드립니다. 저는 이 코로나 기간 성화 어린이들의 가정예배 정착과 활성화에 대해서 계속 고민하고 여러 가지 시도해 왔습니다. 비대면 예배가 시작할 때 먼저 문상필 교구장님께서 아이들이 가정예배를 드릴 수 있는 자료를 준비하자고 하셨습니다. 그렇게 몇 주 우리가 직접 예배 준비하다가 청년 학생국에서 성화 어린이를 위한 말하는 예배를 영상으로 제작해서 보내주게 되었습니다. 그때 맨 처음에 오는 말하는 예배 안내문에 이렇게 써 있었습니다. 특별히 신앙에 있어서 부모가 최고의 교사입니다. 이번 가정예배를 통해서 부모님들께서 자녀를 위한 교사가 될 수 있도록 영상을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말이 너무 맞는 말이라서 저는 모든 부모님이 이렇게 되셨으면 하는 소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배 내용이 영상으로 만들어져 있으니 훨씬 좋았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예배 시간에 배웠던 찬양, 율동도 함께 안내하면서 즐겁게 예배를 드릴 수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각 가정 내 부모님들 관심 속에서 가정 예배를 드리면 아이들에게 얼마나 좋을까 생각했습니다. 매주 토요일 교회 밴드에 말하는 예배 영상과 예배 활동 가이드를 올리고 가정 예배를 어떻게 드렸는지 댓글에 글이나 사진을 올려달라고 안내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올려주는 가정은 많은 가정이 아니었습니다. 교회 밴드라는 공간이 전체 식구가 본다는 것으로 부담스러울 수도 있겠다고 생각했습니다.
5월 둘째 주 어른 예배가 방역 수칙을 지키면서 시작했지만 어린이는 예배를 드릴 수 있는 환경이 아니었습니다. 2월 마지막 주 졸업 예배를 준비했었는데 그날 예배가 갑자기 없어지는 바람에 초등부 졸업생들에게 주는 졸업장, 졸업 선물을, 유치부 졸업 선물을, 그리고 2019년도 개근상, 종군상의 선물도 못 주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선물을 언제 다시 시작할지 모르는 예배를 기다리지 말고 먼저 나눠줘야 되겠다고 생각하고 교사들과 집을 일일이 방문하면서 전달을 했습니다. 오랜만에 보는 아이들이 너무 반가웠습니다. 그리고 3, 4, 5월 동안 가정예배 보고를 댓글로 올려주는 가정에게도 가정예배 보고산으로 선물을 집마다 방문하면서 전달을 했습니다. 6월 무장회의를 통해서 아이들의 가정예배 정착과 활성화를 위해 부서별로 밴드를 만들면 어떨까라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현재 천원교회 주일학교는 영유아부, 유치부, 유년부, 초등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그 자리에서 모두 좋다고 해서 바로 각 부서 밴드를 만들었습니다. 부서 단위의 작은 공간이면 부모님들도 조금 더 편안하게 접근하지 않을까 기대했습니다. 그리고 부서별로 나누면 형제가 여러 명 있는 가정도 그 부서의 아이만 신경 쓸 수 있어서 좋지 않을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 부서 몇 학년 누구의 엄마 이렇게 이용하기로 했습니다. 부서 밴드를 만들고 한 달 지나고 한 달 반쯤 지날 때 성화 어린이 온라인 반주 수련회 공문이 왔습니다.
이번에 성화 어린이는 온라인으로 가정에서 부모님과 함께 수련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7일차 있는 수련 중 4일차 이상 진행한 공과 사진을 반드시 보고해야 된다는 것, 이것이 수련의 이수 기준이라는 내용을 알고 이것이야말로 부서밴드를 활용하는 아주 좋은 기회라고 느꼈습니다.
아주.
네, 이 기회를 이용해야 된다. 하지만 지금까지 해왔던 식으로 하면 많은 부모님의 참여는 어렵지 않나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4일차 공과 사진을 부서밴드에 올리고 수련을 이수하게 되면 모바일 쿠폰을 드리는 것으로 지금까지 주일학교에서 한 번도 시도하지 않는 동기부여를 제공하는 적극적인 방법으로 가족 모두가 맛있게 즐길 수 있는 치킨 세트를 선물으로 <laughs> 드리기로 했습니다. 네, 온라인 수련이 시작하고 1일차부터 7일차까지 주중, 주말을 포함해서 많은 가정이 참여해 주셨습니다. 그동안 조용했던 부서밴드가 활기찼습니다. 저도 보고 사진이 올라올 때마다 열심히 좋아요! <laughs> 좋아요를 눌렀습니다. 사진 속의 아이들의 미소가 너무나 행복하게 보였습니다. 부모님들의 열정이 없었으면, 네, 자꾸 더 나가 있네요. 네, 없었으면 실전이 어려웠는데 정말 대단한 도전이었습니다. 저도 이런 수련은 처음이고 어떤 내용인지도 모르고 협회 청년 학생국만 믿고 매일 전달되는 영상을 부모님과 공유하면서 온라인 수련이 잘 진행되도록 정성을 다했습니다.
비대면으로 최대한 소통할 수 있는 신실한 마음을 담아서 수련 동안 매일 밴드의 안내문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약속한 대로 수련을 이수한 가정 모두에게 모바일 쿠폰을 보내드렸습니다. 네, 그 숫자가 55가정이 되겠습니다.
그렇지.
네, 우리 그 이수 가정 중에 우리 교회에 윤영호 당회장님 가정도 있습니다. 바쁜 일정 속에서 사모님께서 아이들과 함께 해주시고 보고를 올려주셨습니다. 우리 윤영호 당회장님 가정에게 큰 박수를 보내주세요. 네, 장로님, 권사님, 손자, 손녀들이 가정예배 어떻게 하고 있는지, 이번 온라인 여름 수련 어떤 것이 재밌었는지 네, 아이들에게 물어봐 주세요. 잘 하고 있는 모습을 주일학교 선생님께 보고하고 있는지, 식구님들 아이들을 대해서 큰 행사 때뿐만 아니라 평소에도 관심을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수련이 끝난 다음 일요일을 평소보다 많은 가정이 가정예배를 잘 봤다는 보고를 올려주셨습니다. 성화 어린이들의 가정예배 정착과 활성화를 위한 노력은 계속 이어가지만 이번 온라인 수련을 통해서 아이와 함께 가정예배를 드리는데 새로운 계기가 되면 좋겠다는 바람입니다. 네. 자, 여기서 온라인 여름 수련 공간 사진을 1일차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1일차, 2일차, 3일차, 4일차, 5일차, 6일차, 7일차. 네, 여기까지 보셨습니다. 이 사진을 보시니까 어떠신가요? 네, 이 아이들을 보고 하늘 부모님, 참 부모님께서 기뻐하시겠죠? 네.
그리고 아이들을 위해서 또 좋은 일을 더 해주시는 우리 장민영 회장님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앞으로도 가정마다 부모님도 아이들도 가정예배가 정말 즐겁고 기다려지는 하늘 부모님과 참 부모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자리로 계속 만들어가기를 기대하면서 저희 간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